ADHD에게 맞는 일, 프리랜서나 개인사업. 이반 일리치는 누가 나를 쓸모없게 만드는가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다. 아마도 지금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은 직장에 다니지 않고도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자유일 것이다. 이런 자유는 대다수 보통 사람에겐 점점 더 불가능한 일이 되고 있다. 어떤 사람들은 일찍 프리랜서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늦게 프리랜서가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영원히 프리랜서가 될 수 없을 것이다. 나는 순응하는 이 사회에서 독립적으로 서서 ADHD 특유의 창의성과 진취성과 도전정신과 몰입하는 능력으로 나만의 길을 만들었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능력을 발휘한다. 이전에는 대중사회가 일반적인 조직사회가 나를 받아주지 않고 비난하고 오해하는 것이 슬프고 힘들었지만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다. 나는 내 인생을 헐값에 팔면서 회사를 다니지 않아도 된다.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라는 책에서 정신적 과잉 활동을 하는 사람들의 고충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았는데 정말 공감이 갔다. 남들과 다른데 어떻게 다른지 스스로 설명할 수 없고 가는 곳마다 무리를 일으키는 것 같은 남들과 다른 소통 방식과 태도로 인해서 자살하는 사람도 많다. 영재는 괴롭고 천재는 고독하다고 했다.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영재라고 불리는 정신적 과잉 활동자들에게는 프리랜서나 개인 사업이 잘 어울린다고 말한다. 자기 리듬에 맞게 일할 수 있고 다시 말해 약간 과로하다 싶을 정도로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으며 본인의 개성과 가치관에 맞는 일을 하기가 좋으며 특유의 멀티태스킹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데 복합적인 사유를 하는 사람은 멀티태스킹을 즐기기 때문이다. 일에 맞는 보수를 챙길 권리, 자신의 뛰어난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권리만 망각하지 않는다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한다. 사실 직장에서 일반적인 사람을 기준으로 어느 정도의 능력치로 어느 정도의 일을 할지 양적으로 계산을 해서 채용을 하는데 영재들은 너무 뛰어난 능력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친다. 오히려 영재들은 자기만의 일을 하고 자기만의 능력을 한도 없이 펼치는 것이 더 생산적이다. 당백이니까 말이다. 영재들은 길들여지지 않으면서도 다른 말같이 무리에서 섞여야 살아가면서 새끼를 돌보는 얼룩말과 같이 복잡다단한 인간 종류의 하나이다. 사람의 머리는 IQ가 1점 높아지면 초속 0.05m가 빨라진다고 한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 사이에서 생각의 속도가 너무 차이나면 소통이 안 되고 사람들은 급하게 나가는 사람에게 공격당한다고 느끼며 불쾌감을 느낀다는 것이다. 다름을 잘 용납하지 못하는 이 사회에서 남과 다른 머리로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괴로운 일이다. 나는 남들과 그렇게도 다른데 사고 구조가 남들과 달리 유사한 것에 집중하는 특성이 있어서 같은 것을 계속 찾으면서 조직에 어울리고 싶은 마음이 드는 나를 정확히 인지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었다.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나는 늘 고민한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나의 감정과 능력과 특성을 고려해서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야 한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운동장에 발자국이 찍힌 것을 보고 따라가듯이 나와 다른 사람의 차이점을 인지하지 못하고 옆집이 어떻게 사는지, 친구가 어떻게 사는지 따라가면서 살아간다. 나는 이제 그렇게 살지 않고 나의 독특함을 염두에 두고 잊지 않으려고 한다. 나에게 ADHD가 있음을, 뇌구조가 다른 ADHD임을, 혼자 일해야 함을, 매우 뛰어난 부분도 부족한 부분도 있음을, 그런데 그것이 쉽게 눈에 띄는 장애가 아니라서 사람들이 잘 인지하고 배려할 수 없으니 스스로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나는 내가 남과 다르다는 것을 스스로 잊지 말아야 한다.